아침 몇 시지 지금? 7시 반? <laughs> 몰라.
Wonderful morning. Morning life. Yeah. Freedom. Don't cry. 오, 우유를 만지고 있어.
오, 오.
<laughs> One of you.
8시 45분이고 출발. 예쁘다. 첫 번째 마을에 도착했어요. 걸은 지 한 1시간 반 정도? 첫 번째 마을에 도착했고 여기 바르에 들어갈 거예요. 커피 시켰어요. 도착했고 출발. 훈타데 카스티야의 레온 갑니다. 다음 마을 까리온 6km 남았고 산티아고는 463. 예. 11시 11분이고 이런 길을 걷고 있답니다. 추워하는 날 위해 해수가 목도리를 빌려주었다. Thank you. Gracias. 핀 배지 샀어요. 태극기랑 있는 거. 헤헤. 그리고 추워서 버프 하나 샀고 그렇게 두 개 쇼핑. 그리고 지금 차 시켰어요. 클리어. 이제 17km 가야 함. 출발했다요. 따뜻해 보이죠? 훨씬. 까리온. 안녕. 와, 크다. 현재 2시고 이런 길을 따라 계속 걷고 있습니다. 비만 안 내리기를 바라고 있어요. <laughs> 지금 2시 반이고 잘 모르겠지만 12km? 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그만큼 더 가야 된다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나의 가방 풍경. 등산 안 신었지롱. <laughs> 3일 전에 받았던 디저트 이제야 후숙됐다. <laughs> 먹어야지 오늘.
출발한 지 8시간 됐고 잠시 쉬고 있어요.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더 가야 할 것 같아요. 그래도 벽이 있어서 막아주니까 thank you. 비구름이 몰려오는 느낌이야. 빨리 가야겠어. 앞에는 화창한데. 비 내려요. 비 많이 와. 끝나질 않아. <laughs> 5시 반인데. 낭떠러지 3차? 저기 섰을 때 마을이 보이면 좋겠다. 다행히 비는 30초 정도 내리고 그쳤어요. <laughs> 저기 100% 비 온다 지금. 30초. 그리고 마을은 아직 안 보여. 힘들었다 오늘. 도착했어요. 오늘은 저녁, 오늘도 다 해결해야지. 알베르게 도착했고 9시간 25분 만에 도착했어요. 기분 너무 좋고 짱 좋음. <laughs>